자, 반갑습니다. 별튜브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오일 기준 캐릭터 티어 총정리 top 팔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캐릭터 티어 총정리는 이 별튜브의 주관적 관점임을 꼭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이제 top 팔이죠. 이제 뭐 십이, top 텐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는데요. 밸런스 패치가 계속 되다 보니까 이제 좀 체급 차이가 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좀 체급이 상향 평준화 되고 있는데 여덟 개 정도가 체급이 좀 강한 편에 속하는 그런 클래스들입니다. 이외 캐릭터는 사실 좀 하기 힘들다고 보시면 되고, 이 여덟 개 안에서 고르시면 그래도 손해보는 일 없으실 거니까 꼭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주의사항 먼저 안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클래스 변경하실 분들은 각 클래스의 상세 설명을 꼭 참고하세요. 그러니까 대충 순위만 보시고 어, 나 일 등 캐릭 해야지 하다가 갑자기 육성 안 돼요 막 난리 치시는 분들 계시는데, 클래스마다 이제 상세 설명을 보셔야지, 아, 내가 지금 이 투력이 이걸 해야 되는구나, 어, 내 성향이 이게 맞구나를 아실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상세 설명을 좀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두 번째, 전투력 삼만 이전까지는 커세어, 쿠노이치, 노바가 육성 top입니다. 일 순위는 커세어고 이 순위가 쿠노이치나 노바입니다. 난 남들보다 빨리 키우고 싶어, 육성을 빨리빨리 하고 싶어, 육성에 좋은 캐릭이 뭐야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커세어, 쿠노이치, 노바 세 개 중에 골라서 육성을 시작하시면 훨씬 더 이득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아, 육성을 빨리 하려고 나는 커세어 골랐는데 너무 재미가 없다, 아, 그럼 빨리 바꾸고 싶은데 언제쯤 바꿀까 하시는 분들은 최소 이만 오천 이후에 변경을 권장드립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요, 균열 일 번 지역을 빨리 뚫어야 육성이 부스터가 붙는데 최소한 이 부스터를 붙여놓고 난 뒤에 변경을 하시면은 손해를 최소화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만 오천 이후에 변경을 권장드립니다. 자, 네 번째, 추후 밸런스 패치 예정 캐릭터에 대한 내용입니다. 예, 최근에 이제 타이탄이 밸런스 패치가 됐고요. 그래서 다음 밸런스 패치는 낭낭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 최근 타이탄이 반응이 굉장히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낭낭도 좀 기대를 해볼 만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자, 그리고 이젠 신규 클래스가 나오기보다는 전반적으로 안 좋았던 클래스를 에이에스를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다음 티어 정리부터는 정말 대격변이 올 수도 있다는 점 좀 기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티어 정리 기준입니다. 이번 티어 정리는 기존이랑 좀 다른 방식을 택해봤습니다. 점수제로 한번 택해봤고요. 십팔 점이 max입니다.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하지 않은 보스나 토벌 점수를 삼 점을 max로 일단 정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사냥 피브이를 오 점을 max로 정했습니다. 뭐 사막 사냥이라든지 또 초반 육성이 얼마나 좋은지, 일, 이전 사냥 어떤지 이런 거를 종합적으로 좀 점수를 매겨봤고요. 자, 그리고 가장 중점으로 두는 건 피브이피, 전투에 관련된 점수입니다. 우선 카르케아라든지 투기장 같이 좀 대전 컨텐츠는 뺐고요. 뭐 태양의 전장이라든지 주력 컨텐츠들 위주로 점수를 한번 매겨봤습니다. 총 십 점 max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티어 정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티어 정리의 주인공이자 top 원은 바로 다크니스입니다. 예, 원래부터 이쁜 외모와 우아한 모션 때문에 굉장히 매니아층이 탄탄한 그런 캐릭터인데요.
이번 밸런스 패치로 상향된 이후에는 이제 쏠림 현상이라는 게 생길 정도로 많은 분들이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태양의 전장에 가도 다크니스밖에 없고, 필드에 가도 다크니스밖에 없고, 이 원거리 스킬 피하다 지금 미칠 지경인데, 자, 일단 어떤 상향이 있는지 한번 보자면은 지속기술이라고 비산한 어둠이 추가가 됐어요. 이 스킬을 쓸 때마다 이제 추려, 이 추가 데미지가 들어가요. 칼이 막 꽂히면서. 그래서 다크니스가 전반적으로 딜량이 올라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력 딜링 스킬인 빗발친 절망이라고 있는데, 원래 빗발친 절망 슈퍼아머가 아니에요. 근데 이번에 슈퍼아머가 추가되면서 원래는 좀 눈치를 보면서 썼어야 했는데 지금은 그냥 막 난사를 해도 될 정도로 굉장히 딜을 하기 편해졌습니다. 그리고 이 다크니스의 가장 긴 원거리 스킬 중에 하나인 갈라진 어둠이라는 스킬, 원래는 한 방 빡 때리는 스킬이었는데 지금은 빡빡 두 방을 때릴 수 있게 되면서 원거리에서 견제하기도 좋아졌고 딜도 세졌고 주력 딜링기가 슈퍼아머 생기고 추가 데미지 줄 수 있는 지속기술까지 생겼어. 그래서 원거리 딜러로서 완전체가 됐다. 그래서 지금 성능이 top one이 됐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중간에 너프가 한번 있었습니다. 바로 이제 정령의 유산이라는 스킬에 은신 삼 초를 삭제하는 너프가 있었는데, 이 이후에 이제 뭐 캐릭터를 못 쓰는 거 아니냐, 쓰레기 된 거 아니냐라는 여론도 있었지만 사실은 다 개소리입니다. 삭제돼도 진짜 원거리 딜러로서 너무 좋기 때문에 top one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일단 두 줄로 좀 평가를 더 하자면요. 일단 다크니스가 정말 지금 좋다고 불린 이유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상위권의 유일한 원거리 딜러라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은 버서커, 도제, 솔라, 쿠노, 연, 타이탄 전부 다 근접이에요. 전부 다 근접인데 다크니스 혼자 원거리이기 때문에 전투에서 굉장히 큰 이점을 점할 수가 있고요. 자, 두 번째 똑같은 이유죠. 이 전투에서 큰 이점을 점할 수 있기 때문에 전투력을 안 탑니다. 버서커나 도제 같은 클래스라면은 전투력이 좀 낮으면은 내가 한두 방에 녹을 수도 있으니까 솔직히 좀 겁이 나기도 해서 좀 막 들어가기 힘든데, 다크니스 내가 원거리잖아요. 그리고 이제 최근에 패치로 인해서 원거리 견제기가 좋아졌어. 딜하기도 좋아졌어. 그러면은 나는 안 맞는 거리에서 나 혼자 딜을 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투력이 낮던 투력이 애매하던 진짜 일 인분 이상 할 수 있을 정도로 다크니스가 굉장히 지금 좋은 편에 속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점수로 좀 표현을 해봤는데요. 총점은 십육 점 팔 점입니다. 십팔 점 만점에 십육 점 팔 점으로 총점을 일단 내려봤고요. 자, 보스 이 점 팔 점, 삼 점이 max인데 이 점 팔 점이에요. 검은사막 모바일 서른세 개 클래스 중에 이 등입니다. 도제 다음으로 보스 딜량이 굉장히 좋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피브이 사냥인데요. 이 다크니스라고 하면 사냥이 좀 안 좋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살짝 좀 착각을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다크니스가 사냥이 좀 안 좋은 이유는 어, 동투력이나 살짝 나보다 높은 투력을 잡을 때 약간 유지력이 좀 안 좋다는 부분 때문인데, 사막 사냥이라든지 내가 한두 방 컷 나는 그런 사냥터에서는 굉장히 좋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사냥이 안 좋다기보단 특정 상황에서 살짝 안 좋다라고 보는 게 맞고요. 그런데 이제 오 점 중에 그래도 그 안 좋은 부분들 사 점 정도 보-, 줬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피브이피는 십 점 만점을 줬습니다. 일단 아까 설명드린 내용 그대로입니다. 상위권의 유일한 원거리 딜러고요.
그리고 투력을 타지 않습니다. 개인적인 스펙상으로 저는 버서커보다 살짝 밀린다고 생각을 하는데, 중요한 건 버서커 같은 캐릭은 투력을 좀 타지만 다크니스는 투력을 타지 않는다는 점이 너무나 너무나 메리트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일단 일 대 일도 좋고 뭐 삼 대 삼, 오 대 오, 십 대 십, 오십 대 오십, 일단은 거의 활피단이라고 할 정도로 모이면 모일수록 더 좋아요. 그래서 전투적으로 사실 지금 태양의 전장부터 해가지고 빠지는 데가 없습니다. 태양의 전장, 필드쟁, 공성거점 다 좋다 보시면 되기 때문에 다크니스는 굉장히 좋다 보시면 되고요. 자, 일단 이런, 이런 질문들 생기겠죠. 그 언제쯤 다크니스를 하면 될까요? 많은 분들이 물어보실 텐데, 육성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삼만 오, 육천 이상, 삼만 칠천 이후 현재 기준으로 하시는 게 좋은데, 내가 그냥 육성은 이쯤 됐다, 이젠 태양의 전장하고 필드쟁하고 놀란다, 삼만 정도 찍으시고 바로 갈아타셔도 됩니다. 삼만 정도만 찍으셔도 태양의 전장에서 일 인분 가능하고, 거점 공성에서도 컨트롤만 좀 연마하면은 내가 안 맞으면서 충분히 딜 넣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삼만 정도 넘어간 순간에 바로 다크니스 가셔가지고 재밌게 노셔도 되고요. 근데 육성 쪽을 계속 하실 분들은 다크니스보다는 이제 아래쪽에 있는 사냥이 좋고 육성이 좋은 클래스를 하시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 자, 일단 다크니스가 거의 일 등은 처음 오는 것 같은데요. 이 진짜 대근접 시대의 유일한 원거리 딜러인데, 그 유일한 원거리 딜러가 지금 너무나 파괴력이 강하고 이쁘기까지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다크니스는 top 원입니다. 자, 이번 티어 정리의 두 번째 자리는 바로 광전사 버서커입니다. 어, 저번 티어 정리까지만 해도 거의 원탑 최강 캐릭이었던 버서커가 이 두 번의 너프 이후로 한 단계가 떨어진 top 투로 내려왔는데요. 두 번의 너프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근접 캐릭 중에는 최강의 기동성과 데미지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어떤 너프가 있었냐면은 주력 이동기인 광기의 돌진 쿨 타임이 삼 초가 증가했어요. 팔 초에서 십일 초. 그리고 지속기술 광기 예방에 주력 성능인 영 점 오 초 쿨 타임 감소가 영 점 삼 초로 너프를 먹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동성 쪽으로 많이 안 좋아졌다, 이 많은 평가들이 있었는데 제가 직접 플레이를 해보니까 좀 불편해지긴 했어요. 불편해지긴 했으나 여전히 못 따라갈 캐릭 없고 여전히 날 따라올 캐릭이 없습니다. 여전히 기동성 쪽으로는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 기존에 있던 성능이 너무나 오버스펙이었고 지금은 좀 약간 신계에서 인간계로 좀 내려온 그런 느낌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데미지적인 부분도 너프가 한번 있었죠. 바로 광기 예방 시에 원래 모험가 피해량 증가가 십오 퍼센트였는데 십일 퍼센트로 사 퍼센트가 너프가 됐어요. 살짝 체감이 나긴 합니다만은 기존이 좀 오버 데미지였고 지금이 좀 정상화됐다. 그래서 성능적으로 여전히 좋은 편에 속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버서커를 좀 점수로 표현을 해봤는데 버서커는 총점 십육 점 이 점입니다. 일단 다크니스보다 살짝 모자란 느낌이라 보시면 되는데요. 제가 방송을 하면서 가장 많이 듣는 질문 중에 하나가 다크니스가 좋아요, 버서커가 좋아요 라는 질문을 많이 듣는데, 저는 컨트롤을 극한으로 할 수 있으면 버서커가 좋다고 얘기합니다.
근데 컨트롤을 어중간하고 살짝 못하는 분들은 다크니스가 좋다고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제가 실제로 핸드폰으로 플레이를 해보니까 버서커가 너무 어려워요. 스킬 버튼을 많이 눌러야 돼가지고 피씨로 플레이하시는 분들은 버서커가 괜찮은데 핸드폰으로 플레이하시는 분들은 다크니스가 훨씬 나았어요. 그래서 난이도적인 측면에서도 버서커가 조금 더 어려운 편에 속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컨트롤 극한으로 피씨로 하실 수 있는 분들은 버서커, 아니면 대중적인 분들은 그냥 다크니스가 낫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도 일단은 버서커가 살짝 다크니스도 좀 못한 것 같아요. 자, 일단은 보스 데미지 삼 점 max에 보스 데미지 이 점 육 점입니다. 이 버서커도 보스 데미지가 약한 편은 아닌데요. 그래도 뭐 도제나 다크니스나 솔라리스보다 살짝 아쉬운 어, 수준이라 보시면 되는데, 그래도 top 오 안에 들 정도로 보스 데미지 좋은 편에 속한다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사냥입니다. 사냥은 전체 캐릭 중에 이 등을 줬습니다. 오 점 만점이고 커세어를 제외하고는 일 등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초반에 뭐 빠른 육성 구간에서는 이제 별로 안 좋은 편이지만은 그래도 사막 사냥도 준수한 편이고 고투력 사냥도 준수한 편이고 동투력 사냥, 저투력 사냥 다 준수한 편입니다. 사냥이 초반 육성 구간만 제외하고는 전 제일 좋다고 생각할 정도로 사냥이 좋은 편이기 때문에 사 점 육 점을 줬고요. 자, 전투는 일단 구 점을 줬습니다. 일단 다크니스의 십 점 다음으로 가장 높은 점수인데요. 일단 기동성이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투력대가 내가 높은 캐릭터한테도 딜을 잘 넣고 모험가 피해량 감소도 있기 때문에 내가 동투력이나 내가 낮은 캐릭이랑 싸울 때도 그 모험가 피해량이 엄청나게 큰 역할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근접 캐릭 중에는 가장 몸빵도 좋은 편이고 딜도 잘 넣는 편이기 때문에 피브이피에 구 점을 줘서 총 십육 점 이 점으로 탑 투의 버서커가 위치를 합니다. 자, 이번 티어 정리의 탑 쓰리 세 번째 자리는 바로 검은사막 모바일계의 원탑 딜러 도제가 차지했습니다. 저번 티어 정리까지만 해도 이제 버서커와 도제가 공동 일 등이었는데요. 이번엔 도제가 한 단계 밀렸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 다크니스 때문인데요. 이 버서커는 기동성이 좋고 대검풍이란 전방가드가 효용 가치가 높다 보니까 다크니스가 좀 면역이 되는데, 이 도제 같은 경우는 기동성이 조금 안 좋고 그리고 이 가름 스킬 전방가드가 너무 빨리 나가다 보니까 이 다크니스한테 좀 면역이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도제가 좀 한 단계 떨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도제라고 말하면 대표적인 건 바로 극딜이죠. 공명하는 도검이라는 좋은 지속 기술을 가지고 있는데 용오름 격풍 이후에 용오름이나 격풍을 또 쓰면은 무조건 치면 다 빡빡 그냥 말도 안 되게 데미지를 우겨넣죠. 피브이피 시에. 피브이피뿐 아니라 뭐 사냥, 그리고 월드보스, 그리고 태양의 전장에서 보스 점사하는 등의 할 때 극딜로 넣을 수 있는 굉장히 말도 안 되는 극딜형 캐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극딜만이냐? 그것도 아니에요. 슬로우가 걸리면은 그냥 이속 감소라든지 공격 속도 감소가 걸리면은 이제 공명하는 도검의 패시브가 발동이 돼가지고 모험가 피해량 십오 퍼센트가 또 감소합니다.
그래서 극딜도 넣을 수 있으면서 내가 몸빵도 되는, 그래서 굉장히 고투분들이 좀 선호하는 그런 캐릭이기도 합니다. 근데 고투만 좋으냐 그것도 아니에요. 중간 투력대가 하더라도 한 플러스 오백까지 싸움도 커버가 되고, 그리고 투력이 낮더라도 보스 점사하면 보스한테 딜, 딜도 잘 들어가고 사냥도 괜찮고, 전반적으로 굉장히 극딜을 넣을 수, 있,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약간 뽕 데미지 나오는 거 좋아하고, 그리고 뭔가 극딜 넣는 거 뭐 데미지 위주 좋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선호하고 사랑하는 캐릭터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점수를 보겠습니다. 십육 점 만점이고요. 일단은 십육 점 이 점이 버서커랑 거의 차이가 안 나요, 사실. 거의 차이가 안 난다 보시면 되는데, 네, 버서커는 약간 기동성이 좋은 대신에 도제보다 살짝 그 딜은 약하고, 도제는 기동성이 안 좋은 대신에 버서커보다 딜이 좋은 그런 느낌이라 보시면 됩니다. 자, 십육 점 만점이고요. 자, 보스 삼 점. 삼 점 만점인데 삼 점. 검은사막 모바일에서 도제가 보스 딜이 제일 셉니다. 월드 보스만 세냐? 토벌만 세냐? 아니에요. 그냥 영광의 길, 뭐 별자리 다 좋아요. 그래서 부캐릭 중에도 연길이, 부캐릭 중에도 도제가 짱입니다. 영광의 길에서 부캐릭이 도제 쓰면은 다 죽어요. 그래 제일 좋은 부캐릭 다섯 개가 도제 다섯 개라고 할 정도로 그만큼 부캐로서도 좋고 본캐로서도 좋고 극딜을 필요한 데는 모두 다 좋은 게 도제이기 때문에 뭐 일단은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사냥도 사 점 오 점을 줬는데 이게 좀 고민이 많았어요. 예, 버서커가 좋으냐 도제가 좋으냐 이걸로 거의 일주일을 이제 시청자분들과 좀 갑론을박을 하고 좀 실험을 해본 결과 일단 기동성이 조금 더 좋은 버서커가 좀 더 좋다고 평가를 내리고 사 점 오 점이라 살짝 모자라게 했는데 굉장히 높은 점수라 보시면 됩니다. 자, 전투는 십 점 만점에 팔 점 오 점을 줬습니다. 일단은 어, 다크니스보다 낮고 버서커보다 낮지만 그래도 전반적으로 탑쓰리의 네, 전투 점수라 보시면 되고요. 아무래도 딜은 딜이지만 기동성적인 측면이 조금 아쉽기 때문에 팔 점 오 점을 줬다라고 보시면 되고, 총점은 십육 점으로 그래서 굉장히 높은 위치를 차지한다 보시면 됩니다. 일단 도제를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아까 제가 버서커도 설명 안 드렸지만은 도제나 버서커는 좀 빨리 하고 싶으신 분들은 한 전투력 이만 오천부터도 갈아타셔도 충분히 육성도 쓰-, 괜찮기 때문에 어, 솔직히 삼만 넘어서는 권장드리지만 도제나 버서커는 이만 오천 넘어서 바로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 정도로 좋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일단 지금까지 다크니스, 버서커, 도제를 이렇게 설명드렸는데 요 캐릭 세 개까지가 삼 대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삼 대장 이후에는 사실 좀, 좀 차이가 나요. 그 정도로 현재는 다크니스, 버서커, 도제까지가 삼 대장이라고 설명드리면서 탑쓰리 도제까지 설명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티어 정리의 탑사 네 번째 캐릭터는 바로 불사조 솔라리스입니다. 아, 솔라리스로 결정하기까지는 일주일이 넘게 걸린 것 같은데요. 이 쿠노이치와 연구가 굉장히 고민이 많았습니다. 일주일 넘게 고민해서 일단은 솔라리스가 탑사로 결정이 됐는데요. 그 이유는 탑쓰리에 좀 대항할 만한 스킬을 가지고 있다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입니다.
자, 솔라리스는 영검의 발걸음, 화신강림이란 좋은 기동성을 가지고 있고요. 솟구치는 용암이란 전방가드 스킬이 효용 가치가 높아서 뭐 다크니스를 상대한다든지 버서커를 상대할 때 굉장히 좋습니다. 그 심판, 심판 집행이라고 잡기 기술이 있어요. 위에 탑쓰리는 잡기가 없는데 잡기가 있어가지고 충분히 카운터를 칠 수도 있고요. 자, 그리고 이닉스의 불꽃이라는 몸은 주위를 뺑뺑뺑 도는 고정 데미지를 주는 불꽃이 있어요. 지속 기술을 가지고 있는데 그게 피브이피씨에만 좋은 게 아니라 뭐 월드 보스를 때린다든지 또는 영광의 길에서 뭐 잡몹이나 보스를 때린다든지 또는 이제 태양의 전장에서 보스를 점사할 때도 충분히 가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패시브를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일단 점수를 보면은 총점은 십오 점입니다. 십오 점이고요. 네, 일단 보스 점수를 보게 되면은 삼 점 만점에 이 점 칠 점. 검은사막 모바일에서 탑쓰리 안에 보스 데미지를 낸다고 보시면 되고, 이닉스의 불꽃이 일단 추가 데미지를 굉장히 많이 줘요. 많이 주다 보니까 월보 데미지, 뭐 영광의 길 데미지, 그리고 이제 태양의 전장에서 보스 점사할 때 데미지 굉장히 이닉스의 불꽃 때문에 많이 들어간다 보시면 됩니다. 자, 사냥 피브이인데요. 사냥은 사 점 삼 점을 줬습니다. 솔라리스도 사냥이 나쁜 편은 아닌데 사실 도제나 버서커에 비해서 살짝 아쉽기 때문에 사 점 삼 점을 줬다고 보시면 되는데 전반적으로 좋은 사냥을 가지고 있다 보시면 되고요. 우선은 뭐 상대적인 거다 보니까 조금 낮은 거지 실질적으로 사냥이 안 좋은 편은 아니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일단 피브이피는 팔 점을 줬습니다. 그래서 총점 십오 점으로 탑사에 솔라리스가 위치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 티어 정리의 탑 오 다섯 번째 캐릭터는 바로 암살자 쿠노이치입니다. 어, 상단에 나와 있듯이 커세어와 함께 육성계 스페셜리스트를 불리고 있기 때문에 초반 육성용으로도 충분히 선택해도 괜찮은 캐릭터라 보시면 되고요. 자, 옛날에는 이 연막이라는 은신 스킬이 있는데 이걸 좀 쓰기가 힘들었어요. 왜냐면은 은신 쓰고 가도 버서커 도제한테 개뚜드려 맞고 잡으려고 해도 잡기 면역당하고 그래가지고 굉장히 좀 힘들었는데, 최근에 다크니스가 일 티어가 되면서 좀 약간 반사효과를 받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다크니스가 보통 플레이를 어떻게 하냐면은 센터에서 때리기보다는 사이드를 돌면서 뭔가 원거리에서 견제를 하는 플레이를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쿠노이치가 사이드에서 은신을 쓰고 있다가 빠져나오는 다크니스 잘라먹는다든지 다크니스 도망가면 삶으로 따라가서 잡기해서 조진다든지 이런 플레이가 가능하기 때문에 약간 쿠노이치의 쓰임새가 좀 더 생긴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잡기 기술인 타게나카가 잡는 중에 무적이에요. 무적이기 때문에 좀 이타적인 플레이가 가능하고, 기존에 진짜 버서커 도제 그 밭에 비하면은 다크니스 사이드 빠져나오고 잡는 플레이 가능해져서 충분히 이제 암살자로서 역할이 좀 가능해진 게 아닌가라는 일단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 점수를 보자면은 쿠노이치의 점수는 총점 십사 점 팔 점입니다. 거의 뭐 솔라랑 거의 차이가 없는데요. 일단은 삼 점 max의 월보딜이 좀 약해요. 제가 보스딜을 해보니까 좀 보스딜이 좀 약한 편이라서 이 부분은 좀 이 점 삼 점으로 아쉬운 부분인 것 같고요. 자, 사냥 점수는 사 점 오 점 높은 편입니다. 뭐 물론 이제 버서커랑 도제 이런 캐릭이랑 비슷하고 낮다고 하는데, 이 버서커나 도제는 일단은 약간 일 전선, 이 전선, 이 고투사냥 이런 게 좋은 느낌이고요. 이 쿠노이치 같은 경우는 고투사냥보다는 약간 초반 육성에 점수를 좀 많이 줬어요. 그냥 똑같은 점수라도 이 쿠노이치는 초반 육성에 좋은 점수고, 이 도제나 버서커는 일 전선, 이 전선 기준으로 좋은 점수이기 때문에 굉장히 높은 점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전투 같은 경우도 솔라리스가 동점에 팔 점을 줬고요. 아까 설명드렸듯이 사이드에 나오는 다크니스를 뭐 잘라먹는 플레이라든지 은신하고 있다 기습을 하는 플레이가 지금 가능해졌기 때문에 팔 점을 줬습니다. 그래서 탑 파이브는 쿠노이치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티어 정리의 여섯 번째 캐릭터는 바로 프림로즈 연입니다. 육 등까지 내려와서 좀 놀라셨을 텐데, 근데 기본적으로 솔라나 쿠노이치보다 전투 점수 높게 측정이 돼 있기 때문에 너무 놀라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연은 이제 서리꽃이라는 좋은 지속 기술을 가지고 있죠. 상대방을 더 느려지게 만들어가지고 미치게 만들면서 나는 슬로우 면역. 그러니까 나는 안 느려지는데 상대방만 계속 느려지게 만드는 그런 좋은 지속 기술을 가지고 있는데, 이 전투 능력이 사실 다크니스한테 굉장히 카운터예요. 다크니스가 이제 황혼의 질주라고 도망가는 수 하나밖에 없는데 이속 느려지게 만들어서 계속 연으로 붙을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카운터로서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볼 수가 있는데, 다만 문제가 뭐냐면 연은 좀 투력을 타요. 그러니까 위에 있는 top 파이브 캐릭보다 연이 투력이 제, 전투력이 제일 많이 탄다고 보시면 되는데, 투력이 좀 안 되면은 좀 그만큼 할 게 없어요. 어느 정도 중강, 중상급 이상 전투력이 돼야만 사용할 수 있는 전투 능력이고, 투력이 안 되면은 사실 위에 있는 캐릭터들보다 훨씬 더 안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은 그리고 컨트롤적인 부분도 좀 어렵습니다. 연이 생각보다 손이 굉장히 바쁘기 때문에 컨트롤적 난이도 좀 있는 편이라서 살짝 육 등까지 내려왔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연은 일단 좋은 서리꽃이란 좋은 지속 기술을 가지고 있고, 굉장히 나는 안 느려지면서 상대방을 계속 느려지게 만드는 그런 슬로우 컨셉의 그런 캐릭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점수 보겠습니다. 총점은 십사 점 사 점이고요. 일단은 삼 점 만점에 보스는 이 점 이 점으로 좀 안 좋은 편이겠죠. 물론 아래쪽에 있는 뭐 하위 클래스들보다는 좋겠지만은 상위 클래스 중에 좀 안 좋은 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사냥. 사냥이 좀 안 좋아요. 일단은 고투 사냥이 좋은 편도 아니고 육성 구간이 좋은 편도 아니고 분단킬이 잘 나오는 것도 아니에요. top 팔 중에는 연이 사냥이 제일 안 좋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도 전투 능력 팔 점 오 점. 뭐 솔라나 쿠노이치는 이제 역할론적으로 할 수 있는 거지만 사실 연은 이제 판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투력만 충분히 되면은 충분히 슬로우를 걸면서 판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전투를 할 때 우리 편에 한두 명 껴, 껴있어주면 시너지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일단 전투 능력 팔 점 오 점을 줬습니다. 총 십사 점 사 점으로 연은 top 식스에 위치를 합니다. 자, 이번 티어 정리의 top 세븐 일곱 번째 캐릭터는 바로 타이탄입니다. 어, 타이탄은 지금 제가 주 캐릭을 하고 있는 만큼 좀 정보가 많이 있는데요. 이번 밸런스 패치로 좋은 지속 기술인 이제 야수아란 지속 기술이 생겼어요.
뭐 일단은 스킬을 다섯 번 사용하면 야수로 변신을 하는데, 야수로 변신을 하게 되면 모험가 피해량 이십 퍼센트 감소해요. 그리고 오 초마다 체력이 찹니다. 거의 천 정도씩 차요. 그러니까 방어 쪽으로 좀 특화되어 있는 지속기술이 생겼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방어 쪽으로 특화되어 있는 만큼 딜량이 진짜 안 나오긴 해요. 뭐 변신했을 때 몰아치는 벼락 데미지가 굉장히 잘 나오긴 하는데, 이 몰아치는 벼락 말고는 데미지를 넣을 스킬이 좀 어, 애매해서 사실 다음 주 에이에스 좀 기다리고 있는 편이긴 한데요. 사실 지금 수준으로도 top seven 정도는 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타이탄이 원래도 태양의 전장 같은 데서도 이제 잡기를 해가지고 상대방 고투력을 우리 편 쪽으로 던진다든지 이런 플레이를 많이 했는데, 사실 이번 패치 이후에 야수화가 패치가 되고 나서 그런 플레이가 훨씬 더 수월해졌고요. 그리고 예전에는 타이탄이 완전 노딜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야수로 변신을 하게 되면 몰아치는 벼락이 데미지가 꽤 잘 나오기 때문에 어느 정도 딜량도 보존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최근에 패치가 된 캐릭인데 top seven 정도밖에 안 되면 좀 아쉽긴 하죠. 그래서 다음 주 패치를 좀 기다리고 있는 상황을 보시면 되는데요. 자, 일단 총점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점 삼 점입니다. 일단은 월드보스는 쿠노이치 이상급은 나오는 것 같아요. 좀 실험을 좀 해봐야 되겠는데 월드보스 데미지가 안 나오는 거 아니에요. 제가 저번 주에 치명타 원소 안 끼고 한 이십 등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 정도면 쿠노이치랑 거의 비슷하게 나와서 월보 딜량이 아예 안 나오는 거 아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야수화라는 패시브를 on off를 할 수가 있어요. 이제 심화를 off를 하면 이제 모드 몬스터 피해량이 올라가는데, 그 몬스터 피해량 올라가는 게 일반 몬스터뿐 아니라 월드보스 그리고 이제 토벌 보스 다 포함되기 때문에 일단 그 피해량 증가 때문에 이제 토벌, 예, 어느 정도는 점수가 나오는 것 같고요. 데미지가. 자, 사냥도 마찬가지예요. 사냥도 나쁘지 않아요. 일단은 고투력 사냥에서 제가 균열 실험을 해보니까 삼천오백 차이도 충분히 사냥 가능하고, 그리고 뭐 나름 사냥은 준수한데 대신 속도가 빠르진 않습니다. 해보니까 사막 사냥도 이 뭐 도제나 버서커 이런 친구들이 답답하고, 약간 일전선이나 나이트메어 사냥도 조금 아쉽고, 그래서 사 점 정도를 줬고요. 자, 전투능력 팔 점을 줬는데요. 이 타이탄 같은 경우는 잡기가 두 번입니다. 한 번 잡고 두 번 잡고, 그리고 한 번 잡기 이후에 뭐 상, 딴 스킬 쓰다가 잡기 또 천천히 쓰면은 그 세 번 연속도 잡기가 가능해서, 이런 식으로 활용을 좀 잘하면은 이건 내가 딜링을 하기보다는 상대방 고투를 제어하고 또는 상대방 딜러를 제어하는 역할로 충분히 할 수 있기 때문에 팔 점을 줬고요. 타이탄 같은 경우는 주력 딜러가 아니라 주력 제어를 맡는 그런 역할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는 아마 패치가 계속 되면 될수록 방어형으로 상대방을 이제 제어하는 식으로 컨셉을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top seven에 타이탄이 위치하고 있고, 다음 주 밸런스 패치 이후에 어, 랭킹이 좀 바뀔 수도 있습니다. 그 부분은 다음 밸런스 패치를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티어 정리의 맨 마지막 캐릭터는 바로 커세어입니다. 육성계의 어머니, 육성계의 스페셜리스트. 그냥 키우려면 커세어로 하십시오 라는 말을 할 정도로 정말 육성은 그냥 원탑이라 불리고 있는 게 커세어입니다. 육성 하나만으로 사실은 top eight에 있긴 합니다. 전투 능력이나 뭐 보스 데미지 이런 건 좀 형편없는 것 같고요. 일단 사냥이 워낙 좋아서 일단 top eight에 넣어봤고요. 뭐 전투 능력까지 합치면 총점이 커세어보다 위에 있을 캐릭은 분명히 존재할 겁니다. 다른 캐릭도. 하지만 그래도 상위 호환, 하위 호환 같은 거 따져봐야 되기 때문에 커세어를 top eight에 넣었습니다. 자, 일단은 뭐 점수를 먼저 보겠습니다. 사냥 피브이 오 점 만점입니다. 유일하게 오 점 만점이기 때문에 사냥은 진짜 커세어가 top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피브이피는 필드는 좀 애매한 것 같아요. 사실 필드에서 싸움을 해보면은 이 캐릭이 뭔가 어그로를 끌려는 캐릭인지 데미지를 넣으려는 건지 헷갈릴 정도로 애매해요. 사실 좀 패치가 필요한 것 같고, 카르케아라고 동투력 투기장이 있습니다. 이 동투력 투기장에서는 커세어가 굉장히 좋아요. 이번 어, 조만간에 또 카르케아 이벤트가 또 시작할 거기 때문에 이제 동투력 투기장 관심 있으신 분들은 뭐 커세어를 키워보셔도 괜찮아 보이고요. 자, 보스 데미지는 좀 애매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커세어는 육성 때문에 top eight에 들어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육성을 제외하고는 권하지 않는 캐릭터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티어 정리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아, 퀄리티를 좀 올리기 위해서 이제 방송할 때가 아니라 따로 제가 녹화를 하고 있는데요. 어, 열세 시간째 좀 녹화를 하고 있는데 목소리 상태가 좀 정말 마음에 안 들긴 합니다. 하지만 뭐 열심히 노력했으니까 너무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아, 그리고 이 티어 정리라는 게 좀 속상하는 게 사실 삼 대장이 지금 너무 세요. 다크니스, 버서커, 도제가 너무 세다 보니까 사실 아래 티어 캐릭터들은 좀 억지로 끼워놓은 느낌이 있어서 좀 아쉬운 것 같고, 이제 펄업이 앞으로 이제 밸런스 패치 위주로 한다고 하니까 밸런스 패치 좀 잘해줘서 티어 정리가 정말 고민스럽게 열 개 정도 고민스러운 그런 티어 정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랑랑도 이번 타이탄 에이에스도 기존의 안전 캐릭터 관리 에이에스도 빠른 시일 내에 정말 잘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티어 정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